그 다음에 다음 거 보면은 the introduction 위에서 2, 4, 6, 8, 9 아홉 번째 줄에 몰딩 보이거든? 아홉 번째 줄에 몰딩.
네.
몰딩에 대해 부연 설명 달아볼게. 위에 몰딩인 트레너 모양을 잡는 거를 몰딩이라고 그러지. 트레너 모양을 잡는 것. 몰딩 2. 그 다음에 기술 발전. 이 몰딩이랑 밑에 보면은 플라스틱이 어디냐면, 아, 너무 머네. 일단 몰딩 밑에 기술 발전 1. 그 줄 끝에 플라스틱의 기술 발전 2. 그 다음에 이제 whom. 그 문단 마지막에 whom model building 보여? 첫 번째 문단 맞아.
네.
Whom model building. 요 whom 앞에 for 있거든? For whom. 이거 밑줄 치고 요 자리에 그냥 whom 오면 틀려. Whom x. 뒤에 완벽한 거 받으니까 관계대명사 오면 안 돼. 그러면 얘 관계대명사인데 뒤에 완벽한 거 같잖아요. 앞에 전치사 있어서 가능했던 거야. 전치사 없어지면 안 돼. 그다음에 지금 여기서 막 뭐 부차적이 되었다 막 이랬거든. 지금 새로운 기술 몰딩이랑 플라스틱 도입됐지.
네.
그래서 원래는 모형 만들기랑 모형 날리기에 초점을 맞춰져 있었어. 근데 모형 만들기랑 모형 날리기는 전문적인 기술이 필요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안 했단 말이야. 그때 이렇게 초점이 맞춰져 있던 이 취미에 모형 날리기랑 더불어서 그 부차적이었던 모형 전시가 주된 것이 되었대. 새로운 기술 덕분에. 모형 날리기는 계속 하되 이제 모형 전시가 추가가 된 거지.
음.
모형 전시가 뭐야? 막 그 키트로 만드는 거. 전시. 원래는 그냥 사람들이 나 던지려고 만들었는데 이제 그냥 전시만 해놓는 거야. 피규어처럼. 그다음에 그리고 여기서 이 두 번째 문단으로 이제 가면은 In addition, the production of plastic molding made it 보이지? 두 번째 문단 첫 번째 줄.
네.
이제 두 번째 문단을 볼게. 이 첫 번째 줄에 이 자리에 that 오면 안 돼. That x. It to 가주어 진주어 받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새로운 기술, 플라스틱이랑 몰딩 덕분에 비행기 제작하는데 옛날에는 전문 기술이랑 전문 지식 들어갔다 했잖아.
음.
근데 이제 상대적으로 그 플라스틱이랑 몰딩 조립 키트 나오니까 그 지식이 부족한 더 어린 애들, 아까 young girl 막 더 어린 애호가들 막 이런 거 나왔지.
네.
그러니까 더 어린 애들 고딩 막 중고딩, 초중고딩도 할 수 있던 거지. 옛날에는 막 3, 40대 전문가만 했는데 요구가 충족됐고. 그 다음에 위에서 이제 두 번째 문단만 볼게. 위에서 세 번째 줄. Eased 보여? 두 번째 문단 위에서 세 번째 줄. Eased.
네.
첫 번째 문단 이제 보지 마. 세 번째 줄에 할게.
네.
Eased 자리에 이 반대말 오면 안 되는 거. Complicated 복잡한 X. C O M P L I C A T E D X. 얘 오면 안 돼. Complicated X. C O M P L I C A T E D. 그 다음에 다음 문장에서 다음 문장이 1, 2, 3, 4 위에서 네 번째 줄에 As the leisure industry capital flow 막 나오지. 여가 산업의 자본이 활발하게 흘러 들어가면서 이런 말. 모형 비행기 소비자층이 넓어진 거잖아. 원래 막 전문가들만 하다가 이제 뭐 초중고 애들도 하고 소비자층 넓어지면서 그 산업에 흐르는 자본도 당연히 돈 많이 벌겠지. 자본이 돈이잖아. 이 자본도 많아졌다. 그래서 알파벳 E에 expanded 보이지?
네.
Expanded의 반대말 이거 X 쳐놓는 거 하나에 반대말. 지금 expanded에 PAN이잖아.
네.
요 PA 자리에 E를 넣어. X E panded 얘 오면 안 돼. 그 다음에 모형 비행기 그 취미 산업에서 이제 광고의 일부로 플라스틱 키트를 일반 백화점에 이제 유통시킨 거야. 그 다음에 밑에서 1, 2, 3, 4 밑에서 네 번째 줄 위로 끝에 making them 보이지?
네.
Making them 그들을 아이 시장에 어린이 장난감 시장의 일부로 만들었다. Them이 뭐냐면 this kit, this kit, KITS, this kit, KI. 그 다음에 요 making 앞에 making 있었잖아. 요 making 자리에 made 오면 안 돼. Made X 동사로 만들면 안 돼.
그 다음에 밑에 보면 탈숙련화 나오지.
네.
Deskilling. 이게 뭔 말이냐면 옆에 위에 설명 붙일게. 모형 비행기라는 취미에 더 이상 전문 지식이 필요하지 않게 됨. 그러니까 새로운 그 플라스틱 몰딩 제조 방식, 새로운 기술 도입으로 인해서 전문 지식이 필요하지 않아 가지고 탈숙련화가 이루어졌다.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서. 그래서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서 새로운 제조 방식, 뭐 키트 만든 거. 키트 만든 것 때문에 이제 취미가 형성됐지, 사람들이.
네.
그다음에 모형 비행기 제작에서 몰딩과 플라스틱으로 모형 비행기 만드는 것이 이제 쉬워졌잖아. 그래서 대량 생산도 가능해졌지. 그래가지고 모형 비행기라는 취미가 재편성되고 형성되었다. 이런 내용이었어. 엄청 길었지. 그 다음에 ABC 한번 체크해볼게. 이거 순서 문제로 바뀌어 나올 수도 있어서. 일단은 A가 너무 많다. As results on the other. 아, 아까 이거 주의해야겠다. 첫 번째 문단 끝에 on the one hand랑 on the other hand 밑줄 쳤지?
네.
그 하나는 one이고 하나는 other이야. 주의해야 되고 한편으로는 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이런 식으로 받는 거. 그다음에 일단은 A 체크해볼게. On the one hand 거기에 A. 여기서 순서 바뀔 수 있고. B는 어디냐면 B가 맨 밑에 두 번째 문단에서, 그러니까 맨 밑에서 1, 2, 3, 4, 5, 6 여섯 번째 줄 위로. 이게 B. As the leisure industries 보이지?
네.
그거 B. 그 다음에 위에서 1, 2, 3, 4, 5, 6 여섯 번째 줄 위에서 여섯 번째 줄에 for many years 보이지? Yes. 위에서 여섯 번째 줄, 맨 위에서 여섯 번째 줄. For many years.
그리고 마지막 서술형 나올 만한 거 형광펜으로 밑줄 치고 얘 끝. 서술형 나올 만한 거 첫 번째 문단 끝에 거 마지막 문장 on the other hand부터 문장 끝까지. 그리고 그 다음 문장도 in addition부터 문장 끝까지. 그 다음 밑에서 맨 밑에서 1, 2, 3, 4, 5 다섯 번째 줄에 advertisement부터 문장 끝까지. 이거 각각 서술형 1, 서술형 2, 서술형 3.